아, 막혔다. 다시 해야 돼요. 그린란드가 막혔어. 전염 속도가 걷잡을 수가 없네, 속도가. 다시 일본에서. 아니, 지금 마지막 게임이라고 해놓고서. 심각성이 그렇게 안 높았었는데 갑자기 쭉 올라가 버리네. 빠르게 퍼질 수 있도록. 물을 또 한번 찍어줘야죠. 아, 이번엔 증상을 찍지 말고 이렇게 빨리 퍼지는 거 위주로 한번 진행을 해야 되나? 바이러스가 빨리 퍼지니까. 이번에는 대기를 먼저. 아직 사망자는 없어요. 감염도 7명밖에 안 됐고. 3배 빨리.
디엔에이가 잠깐만. 새? 조류를 올려야 되겠다, 다음에. 사기 시작한 지 꽤 됐는데도 불구하고 옆에 이제 옮겼죠. 다음에 조류. 심각성 올라간 거 봐. 이제 미국 상륙했죠. 일단 섬 지역만 다 들어가면 되는데, 모기 이제 슬슬 번지고 있어요. 다음에 물. 물은 좀 있어야 되는구나. 이제 물을 좀 올리고, 아, 저 그린란드랑 이번 카리브해가 문제네. 지금 바이러스가 보면은 가만히 냅둬도 사망자가 올라가요, 지금 계속. 그렇기 때문에 공항 폐쇄될 가능성이 되게 높다는 거. 제발 그린란드 들어가라. 그렇지. 자, 이 상태에서 알제리는 들어가 있죠. 알제리는 저기 이쪽에 있어요. 알제리가 서아프리카 옆에 있으니까 지금 여기서 문제는 스톱 시켜놓고, 여기서 해야 될 일은 뭔가 요걸 강화해 주는 거죠. 딴 거 다 필요 없고 요걸 찍어주고 불강화 한번 찍어주고, 아, 증상 하나 찍어줘야지. <gasps> 증상은 맥시멈이네. 문제는 전염성이네. 감염 경로를 확보해야 되네. 하다가 다 죽게 생겼네. 보면 지금 감염된 사람 50, 건강한 사람 50.
지금 감염 속도를 좀 올려줘야 돼요. 지금 보니까 중국 붕괴되기 시작했고 사망자 속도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조류. 근데 그린란드에 조류가 없잖아. 있나? 그린란드에 가봤어야 알지. 지금 9%. 감염자 수가 거의 맥시멈이죠. 그린란드 제외하고서. 그린란드도 늘어나고 있고, 이제 피니시로 요거 하나 찍어줍시다. 그리고 2배속. 그린란드랑 아이슬란드 어디야? 아, 똑같은 지역이구나. 자, 이제 빠르게 이제 사망 그걸 찍어놨어요. 냉기 지역. 아, 이제 끝났다. 아, 끝났다. 이제 끝난 것 같죠, 거의? 예, 끝났네요, 게임. 아까 이제 최종 건강한 사람이 감염이 됐기 때문에 이제 게임은 클리어가 된 것 같습니다. 승리! 세계는 붕괴되었습니다.
난이도 보통.